반갑습니다. 머니스텝입니다. 다들 한 번쯤은 들어보셨을 휴대폰으로 진행하는 비상금대출 소액결제현금화입니다. 요즘처럼 속도와 효율이 중요한 시대에 돈이 급하게 필요할 땐 시간이 가장 큰 적이 되죠. 갑작스러운 병원비, 자동차 수리비, 생활비 등은 기다려주지 않는데 정작 은행 대출은 며칠씩 걸립니다. 그래서 많은 분들이 찾는 해결책이 바로 소액결제현금화입니다. 머니스텝은 복잡한 절차 없이 휴대폰 결제 한도를 활용해 빠르고 안전하게 현금을 마련할 수 있도록 도와드립니다. 신용등급에 영향을 주지 않으며 최소 오만 원부터 이백만 원 이상까지 금액을 유연하게 조정할 수 있습니다. 신청부터 입금까지 모든 과정이 비대면으로 이뤄지며 당일 처리가 가능한 점이 가장 큰 강점입니다. 머니스텝은 단순한 서비스 제공이 아니라 고객이 가장 필요로 하는 순간에 실질적인 도움을 드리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용 중 불편한 점이 없도록 일대일 맞춤 상담을 진행하며 투명한 수수료 체계를 유지하고 있습니다. 많은 이용자들이 대출보다 훨씬 간단하고 빠르다, 신용에 영향이 없어서 부담이 적었다는 후기를 남기셨죠? 처음이라면 소액부터 천천히 진행해 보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아래 댓글에 정식 업체 링크 남겨두었으니 상담부터 진행해 보는 건 어떨까요? 투명하게 진행되는 정식 업체이니 궁금하신 게 있다면 꼼꼼하게 질문하시면서 진행해보세요. 급할 때마다 고민만 하기보다 현실적인 대안을 찾는 것이 진짜 현명함 아닐까요? 머니스텝은 언제나 여러분의 지금을 함께합니다. 고정 댓글에 링크 남겨두었으니 확인해주세요.